소비하게 만들고 먹고 마시고 하는 거지. 세련되게 잘했습니다. LCDC. 자, 중간 이렇게 이제 비웠죠. 이제 카페. 카페 공간에 주택을 이렇게 이제 대수선을 했네. 자, 여기는 성수동 LCDC. 어, 약간 빠져있는 지역인데 디벨롭을 굉장히 전문가들이 모여서 잘한 사례다. 그 디벨롭을, 디벨롭이란 거는 어떤 거냐. 건물을 일단 잘 지었고 설계를 잘했고 브랜딩을 잘했고 여기에 들어와 있는 임차하는 분들의 브랜드가 너무 좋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오게 만들어서 여기서 소비하게 만들고 한다. 이 느낌. 아, 중간에 이렇게 이제 비운 느낌. 한번 보자. 어떤 브랜드들이 들어와 있느냐. 어떻게 기획을 했으며 어떤 브랜드들이 들어와 있어서 이 건물을 디벨롭을 했느냐. 아, 우선은 카페가 이렇게, 여기 카페가 레벨이 높거든. 그래서 좋은 브랜드들을 넣고 이 카페에 이제 사람들이 오도록 먹고 마시고 하는 거지. 와, 와, 아, 안에 브랜드 너무 좋다. 나중에 와서 먹어야 되겠다. 음, 아, 몽블랑. 자, 이렇게 생긴 곳은 이제 어떻게 디벨롭 했느냐. 일 층에 카페를 둬서 먹고 마시고를 이제 뒀습니다. 자, 이 층에 올라가면, 어, 입고 <laughs> 제품을 사는 거를 이제 이렇게 옷 공간을 뒀습니다. 브랜드를 만드는 거를 두고 제품을 사는 거를 두고, 음, 여자, 여성 옷을 판매하는 것을 두고, 음, 이렇게 어떤 여성의 옷이나 소품들을 판매하는 것을 두고, 삼 층으로 올라가면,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브로슬판 마감 없이 한 것 같고, 자, 삼 층에는 각자의 브랜드를 예전에 꽉 차 있었는데, 어, 여기 이렇게 소품을 팔고 문구를 파는 그런 브랜드가 있고, 각각 이렇게 나눠.
상업적 목적, 협의되지 않은 상업적 주얼리를 팔고 각자 이렇게 이제, 어, 개성이 있는 소품들을 판매하는 매장을 이렇게 뒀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운영을 안 하고 있다. 오늘은 평일이라서, 월요일이라서 아마 그런 것 같다. 그래서 재미난 소품들이나 이런 것들을 각자 다 브랜드를 만들어서, 오늘 월요일이라서 아마 하지 않을 것 같고, 공용 공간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브랜드를 만드는 사람은 사실 공용 공간도 잘합니다. 이렇게 창호도 일반적인 창호가 아니로, 아니라 거의 두 배, 이 점 오 배 정도 되는 필로브, 이건 창호, 어, 이건 창호 브랜드를 써서 크게 만들었고, 이 view도 난간 대신 이렇게 이제 유리로 이렇게 했습니다. 공용 공간도 이렇게 놓치지 않고 이런 디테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도 이렇게 다 매입을 하고, 이 위는 아마 요식업을 판매하는 고급 레스토랑이 있다. 음. 와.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때 식사를 한번 했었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습니다. 자, 이곳에 이제 이런 좋은, 좋게 디벨롭 한 곳은, 어, 좋은 브랜드가 들어온다. 그래서 야외에서, 와, 이렇게 난간이라든지 모든 건축물들이, 음, 되게 세련되게 잘했습니다. LCDC. 자, 중간 이렇게 이제 비웠죠. 어, 이렇게 비운 이유는 이, 여기가 우리 공간처럼 느끼면서 여기서 행사를 할 수 있고, 건물이 커 보이고 매스감이 있어 보이게 한다. 볼륨감이 있게 한다. 자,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저런 식물들이나 자연을 감상을 하고 우리의 공간, 우리의 영역처럼 이렇게 이제 비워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 저기에 이 물이 저렇게 이제 반짝반짝 비치면서, 그래서 이런 브랜딩을 하는 분들이 개발을 하면 정말 섬세하게 사실 잘한다. 자, 엘리베이터. 엘리베, 엘리베이터라든지 이런 공용 공간도 너무 심플하게 잘했습니다. 자, 이런 난간들도 마찬가지. 거의, 어, 유명 건축가와 협업을 해서 하신 걸 수도 있는데, 어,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디벨롭을 하시는 분들이, 어, 이분은 제가 알기로 원래 이제 브랜드를 만들고 인테리어 전문가입니다. 전문가. 음, 일 층.
자, 이게 거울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부러. 아, 이렇게 왜 이렇게 크게 했는지 이유, 이유가 있겠죠. 개방감이 있도록. 자, 유리가 이제 이렇게 거울이 있고, 천정은 아늑한 바리솔 조명으로 했고, 여기에 각자의 뭐 어떤 이렇게 글씨를 새겨 넣어서 심심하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했다. 그래서 이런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은 이런 실내 사인은 사실은 굉장히 섬세하게 잘했습니다.
내려가는 데가 어디로 내려가지? 여기 지하실로 내려가는 데가 어디예요?
자, 이런 공간.
저쪽이에요?
아,
어.
자, 이런 곳은 여기에 이제 먹고 마시고가 있을 거고, 이런 곳은 이제 전시를 합니다. 전시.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고 뭐 어떤 거를 구매할 수도 있고, 자, 이런 곳도 이제 전시를 하고. 자, 그래서 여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이런 식으로 이제, 아, 예약을 받아서 이렇게 이제 하네요. 음. 아, 공간감이 좋습니다. 여기 이제 테라, 어, 테라스처럼 이렇게 테이블이 있으니까 여기 이제 햇빛이 이렇게 가면서 이제 다, 다 그늘이 지겠죠. 아, 그래서 저런 이제 조경을 바라보는 이런 느낌도 사실 너무 좋다. 전체적으로 참 이 섬세하게 브랜딩을 너무 잘했습니다. 이제 카페. 카페 공간에 이제 이렇게 뭔가 보이는 거, 구경할 수 있는 것까지 같이 넣었습니다. 그래서 기획돼, 어, 뭔가 기본적으로 만든 게 아닌 오래된 것들을 그대로 이렇게 액자에 디스플레이를 하고, 와, 이렇게 전체 이제 오크라는 이제 나무로 가구도 다 제작을 하고, 자, 이렇게 이제 볼거리를 제공을 하죠. 볼거리를 제공한단 말은 사람들이 테이블로 꽉 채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감상도 하고 재미도 느끼고 물건도 이렇게 다 살 수 있는 샵이네요. 샵. 샵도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제 맛있게 뭐 이런 어떤 디저트 같은 것도 이제 이렇게 있다. 음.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제 볼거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기도 마찬가지. 사람들이, 어, 안쪽에서 이렇게 하고 카운터.
되게 이제 섬세하게, 자, 이 공간에도 원래 여기는 이제 키, 어, 뭔가 전시를 하는 공간이었는데 테이블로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어, 뭔가 볼, 마찬가지로 오래된 물건을 이렇게 이제 전시를 하고, 원래 여기에 이제 이렇게 오래된 빈티지한 물건을 이제 만들어 놓고, 이 공간을 하나하나 섬세하게 너무 잘했습니다. 음. 자, LCDC. 우리가 이제, 어, 토지의 디벨롭을 어떻게 해서 가치를 끌어올리느냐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일단 사람이 많이 오게 해야지. 자, 이런 것도 이렇게 스-, 어, 브랜딩을 할 때, 디벨롭 할 때 이제 섬세하게 계획을 합니다. 음, 음, 이곳은 아, 예전에 이렇게 이제 주택을 이렇게 이제 대수선을 했네. 어, 뭔가 이 부분을 증축을 하고 확장을 하고 완전 신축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게 아니다. 자, 예전에 저렇게 이제 남아있잖아, 벽돌이. 누가 봐도 신축처럼 보이지만 그건 아니었다. 전체적으로 디벨롭을 잘하고 어떻게 여기에 사람들이 오게 만드느냐, 와서 즐기고 마시고 사고 하게 만드느냐 라고 이제 보는 거죠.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 주위에 상권이 확장이 되고 정말 브랜딩을 하시는 인테리어를 잘하고 그러신 분이 개발을 한 사례입니다. 자, 예전에 이제 저렇게 생긴 건물을 요만큼을 증축을 하고 이 부분도 증축을 하고 매스를 만들어서 신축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건물 외관 LCDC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디벨로퍼 중에서도 이제 건축을 하시다가 디벨롭을 하시는 분, 부동산을 하시다가 디벨롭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이분은 브랜딩과 인테리어에 정말 일가견, 일가견이 있는 이제 그런 분이 이 엘씨디씨를 전체 브랜딩과 브랜드를 넣고 여기서 소비하게 만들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도록 이렇게 이제 브랜딩과 기획을 한 디벨롭 현장입니다. 건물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또 만들었고, 실내에서 봤을 때 딱 들어갈 때 뭔가 들어가고 싶도록 딱 만들었습니다. 어, 딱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사람이 다 이렇게 있는 이 느낌 자체가 사람을 올 수 있도록 만들겠지. 자, 이런 곳에는 이렇게 전시를 합니다. 전시를 하고 카페가 있고 사람들이 이렇게 테라스가 이제 이렇게 있도록. 그래서 일단 오게 하는 게 <laughs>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오게 만들고 여기서 즐기고 감동을 받고 브랜드를 보고 산다. 그리고 이 맞은편에 이런 식으로 뭔가 카페나 핫플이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LCDC 서울, LCDC 서울. 자, 이쪽은 바로 이렇게 카페로 들어가도록 하고, 자, 각 층에 이런 브랜드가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실내 사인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브랜드를 하시는 분, 브랜딩을 하시는 분이 이렇게 디벨롭을 했을 때 이렇게 자, 어, 사소한 것도 신경을 씁니다. 자, 예전에 이렇게 빨간색 건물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덧대서 대수선을 한 사례, LCDC. 여기 가면 이게 카페가 느낌이 굉장히 좋은 카페 바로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또 되어 있다. 카페가 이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LCDC 보았습니다. 안녕.